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설명해 볼 것은 이온화 에너지입니다. 네, 이온화 에너지는 우리가 이제 기체, 어떤 한 화학 원소의 기체 상태의 1몰, 여기에서 전자 1몰을 빼가는 에너지를 말합니다. 어떤 화학 원소예요. 근데 여기가 만약에 금속 원소이다라고 하면 이제 반응성이 커질수록 한마디로 그러면 이온화 에너지가 커지겠죠. 이럴 때 양이온이 되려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. 반대로 이제 이게 이온의 에너지가 낮을 때 얘는 전자의 음극으로 향하는 그런 성질이 있다고 합니다. 네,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